한국인의 8, 90%가 비타민D 부족이라고 하죠. 햇볕을 받을 때 피부에서 자연적으로 합성되는 비타민임에도 현대인의 생활습관 변화 등으로 인해 건강검진을 하면 대부분 비타민D 부족을 진단받습니다. 비타민D가 부족하면 아시다시피 칼슘 흡수가 부족하여 뼈 건강을 해치고 면역력, 심혈관 질환, 만성질환까지 영향을 미치는 핵심 영양소라고 볼 수 있죠. 그렇다면 비타민D 경구용 영양제와 주사제의 차이가 뭘까요? 사실 주사제와 비타민D의 성분 차이는 없습니다. 두 가지 다 비타민 D3라는 콜레칼시페롤을 원료로 하고 있습니다. 다만 비타민D는 간이나 지방 조직에 저장될 수 있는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20만 IU 등의 고함량 제제를 주사로 맞았을 때 서서히 방출되면서 체내 비타민D 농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. 이렇게 주사나 알약으로 체내에 들어온 비타민D는 간과 신장에서 활성형으로 대사되어 이용됩니다. 그런데 간이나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비타민D를 복용하든 주사를 맞든 비타민D의 이용이 어려울 수 있어요. 따라서 비타민D를 꽤 오래 복용하거나 주사를 맞아도 수치의 개선이 없으면 활성화된 대사체를 직접 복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럼 어떤 분들이 비타민D를 주사로 맞는 게 좋을까요? 바로 지방 흡수와 소화가 원활하지 못한 분들입니다. 염증성 장질환이나 크론병, 췌장염 등을 앓고 있을 시에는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D가 잘 흡수되지 않아 주사제로 맞는 것이 권장되고, 담즙 분비 이상 등으로 지방 흡수가 잘 되지 않을 때에도 주사제가 권장됩니다. 이외에 급격히 비타민D의 농도를 올려야 되는 결핍 환자, 약을 꼬박꼬박 잘 못 챙겨 드시는 분들은 주사제로 편의성을 높이고 흡수율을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다만 알약과 비교하여 가격이 높은 점, 병의원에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 등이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비타민D를 충분히 보충하시길 바래요.